자, 이제부터 이 번 문제 들어가는데 이건 작년도 수능 문제예요. 작년도 수능 문제에 오답률이 꽤 높은 문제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건데, 이 현재 이 문제는 십사 번 객관식 보기인데 기역, 니은, 디귿 진위 판정을 따지는 문제죠. 자, 옳고 그름 따지는 문제 나올 때는 항상 문제를 보다가 여기를 들어가 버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고 사실은 문제를 풀다 보면 이게 옳은가 틀린가 라는 걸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문제를 풀 때는 앞에 있는 문장을 최적화 정리를 한 후에 다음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가는 것이 옳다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가 있냐면 여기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말이 있어요. 다항함수 에프엑스라는 것은 뭐다? 연속인, 현재 연속이고 미분이 가능하다. 하지만 아직은 함수식을 알려줄 수는 없다. 뭐 이런 뜻이겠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 함수식을 구할 수도 있고 못 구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이 지엑스가 나왔어. 현재 지엑스라는 함수가 이 구간이 갈라진 함수예요. 그쵸? 근데 식도 몰라요. 그러면 현재 이것은 연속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또 미분이 가능한지 안 한지도 나는 잘 모르겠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학생들이 연속이나 미분이 가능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고 정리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첫 번째 상황 정리하는데 지엑스가 뭐지? 라고 했더니 현재 x하고 하나는 에프엑스다. 현재 x는 마이너스 일로 작다면, 그리고 x가 일보다 크다면 현재 x라는 그래프를 따라가시고 마이너스 일하고 x가 일 사이에서는 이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따라가 주세요 라고 설명이 돼 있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 상황을 모르지만 한번 정리해 본다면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일 잡아주고 여기를 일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y는 x라는 그래프를 그려주는데 현재 그래프가 어떻게 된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플러스 일이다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플러스 일. 그리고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현재 상태가 확보되어 있어요. 하지만 요 안쪽 구간에 있는 내용은 바로 누구다? 에프엑스다. 이렇게 설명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아직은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게 정확한 판단이죠. 자, 여기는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야. 현재 설정이. 그러면 그냥 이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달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지엑스를 봤으니 이제 에이치엑스를 보는데 요 에이치엑스가 뭐라고 설명되어 있냐면 limit t가 영 플러스일 때 현재 여기는 g의 x 플러스 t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곱하기 limit t가 이 플러스일 때, 자, 여기가 g의 x 플러스 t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요 에이치엑스라는 내용을 알아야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따라갈 수가 있죠. 근데 정확히 말하면 현재 이것은 우리가 t 플러스를 넣어주면 바로 얼마가 되냐면 g의 x 플러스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고, 현재 여기는 기본적으로 말했을 때 여기는 g의 x 플러스 이 플러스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요 상황을 가지고 한번 묘사를 해봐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그래프를 충돌해야 되는데 아 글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여기를 간단하게 일 번이라 하고 여기를 이 번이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 내용을 왼쪽하고 match up을 해달라는 얘기야. 참고로 나는 함수값을 갖는데 우극한의 값을 갖겠다라고 설명해 주겠죠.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기서 x를 잡는다 치면 x의 우극한이면 이쪽의 구간을 설명해 주는 거야. 그쵸? 그럼 여기까지는 괜찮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x가 만약 마이너스 일보다 x가 만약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이게 되는 거죠. x가 마이너스로 작다면 그때는 요 라인의 흐름을 따라갈 거야. 그쵸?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x라는 식을 따라가겠다. 이게 설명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면 요 값의 우극한이니까 오른쪽 구간은 이 에프엑스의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쵸? 또한 마이너스 일보다 크든지 같거나 크든지 아니면 x가 현재 얼마보다? 일보다 일이 돼서는 이제 일의 오른쪽 구간이 얘니까 못 따라가잖아. 그러니까 현재 보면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의 흐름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만약에 x가 일보다 크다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설명했어요. 그러면 일보다 같거나 크다면 그때는 일의 오른쪽 구간, 바로 오른쪽 구간이니까 이쪽의 흐름을 따라가겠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다 라고 하면 일의 우극한 값, 그것을 함수값으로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현재 이때 그래프의 내용은 바로 다시 한번 x의 흐름을 따라가겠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내용도 좀 보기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할 거냐. 이 번을 정리해야 되는데 요 이 번을 정리할 때 미안하지만 살짝 지우고요. 여기를 이렇게 묶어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하면 좋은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합성함수 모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합성함수니까 여기를 보기 좋게 하려면 여기를 간단하게 우리가 알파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요. 이렇게 알파라고. 그러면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얘랑 똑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x 플러스 이를 뭐로 하자? x 플러스 이를 알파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이 플러스가 따라 붙으니까 알파 플러스의 과정이다. 그러면서 왼쪽과 똑같이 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정리해주면 알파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기본적으로 알파의 내용을 따라가겠다. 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현재 알파가 일 사이라면 바로 F알파의 흐름을 따라가겠다. 그 다음에 알파가 만약에 일보다 작거나 크다면 다시 알파의 흐름을 따라가겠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원상복구해주면 현재 x 플러스 이라는 게 마이너스로 작으면 그때는 나 x 플러스 이를 따라가겠소 라고 설명되기 때문에 현재 이 내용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면 이라고 설명을 해줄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x 플러스 이라는 것이 일보다 작다면, 그쵸? 이렇게 된다면 결국 이 얘기는 결국 x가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까지? 현재 마이너스 일까지. 요때는 흐름이 f의 x 플러스 이를 따라가겠다. 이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x 플러스 이라는 값이 일보다 같거나 크다면, 즉 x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다면 이게 되는 거죠. 이때는 기본적으로 나는 다시 x 플러스 이의 흐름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래서 현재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좀 깔끔하게 보여주면 이걸 싹 지워줄게요. 그렇다면 현재 정리하는 값은 편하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내가 x 플러스 이를 따라갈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x가 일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는 기본적으로 f의 x 플러스 이를 따라가겠다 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클 때에는 기본적으로 나는 다시 x 플러스 이의 흐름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보여주는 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부터 만들어진 이 결과를 가지고 이제 비로소, 비로소 에이치엑스를 만들어 오라는 얘기야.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뭐가 될까? 에이치엑스란 쫙 구간을 잡아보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를 잡아놓고서 현재 이런 식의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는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다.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라 놓고서 현재 이렇게 구간을 충돌시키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첫 번째는 x가 만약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면 이게 되는 거죠. x가 만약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면 이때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얘가 그리고 얘가 충돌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설명되는 것은 x하고 x 플러스 이다라고 설명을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같거나 크고 x가 마이너스 보다 작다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는 얘니까 얘하고 얘를 충돌해서 x 곱하기 f의 x 플러스 이다라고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이렇게 해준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구간은 이제 일에서는 두번 빠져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다 라고 해버리면 그때는 얘하고 얘가 충돌하겠죠. 예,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같거나 큰 얘하고 얘가 충돌되니까 x 플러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구나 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x가 일보다 같거나 클 때는 일보다 같거나 큰 얘와 일보다 같거나 크다를 먹고 있는 얘가 충돌해서 x와 x 플러스 이다라고 설명을 달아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의 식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이 문제는 승패가 결정이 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살짝 다시 한번 지워보고 이 문제를 마무리해 볼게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자, 하나는 x하고 x 플러스 이다.
현재 이것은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는 그때는 x, x 플러스 f에 x 플러스 이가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x가 일 사이에서는 그때는 x 플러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가 된다. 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 다시 x가 일보다 작거나 클 때는 다시 x, x 플러스 이다까지 정리를 해준 거예요. 자, 여기까지를 다 해놓고 나면 현재 나는 뭘 모른다? 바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들은. 하지만 나머지 값은 몰라도 요거 모르지만 요거 가지고 풀란 얘기야. 중요한 건 지엑스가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알아 몰라? 몰라. 그러면 현재 에이치엑스 상태도 똑같이 현재 연속인지 아니면 불연속인지 이런 상황을 나는 아직은 잘 모르겠다라는 상황에서 출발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살짝 왼쪽 갔더니 이제 객관식 보기가 등장합니다. 현재 기역번에서 에이치 일이 삼이냐, 니은번에서 에이치엑스는 실수 전체법에서 연속이냐 라고 설명이 돼 있고, 마지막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감소하면이야, 지엑스가. 그때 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면 에이치엑스는 실수 전체법에서 최소값을 갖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 번씩 따라가 보자고요. 살짝 와서 기역번에서 에이치 일이 삼이냐? 라고 물어봤어요. 이거는 이제 에이치엑스의 식을 알아야 풀 수 있는 건데, x가 일을 갖고 있는 건 누구야? 바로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이 값을 이용하라는 얘기지. 그러면 에이치 일이라는 것은 결국 뭐다? 일 곱하기 삼이 되기 때문에 삼. 그래서 이 말은 참이다 라고 체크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니은번을 보는데 에이치엑스가 현재 연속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부어 따져야 될 게 여기도 따져봐야 되고 여기도 따져봐야 되고 여기도 따져봐야 돼. 따져볼 부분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를 정해서 풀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현재 만약 x가 일에서 연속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현재 x가 일보다 작을 때, 일일 때, 일보다 클 때. 근데 여기는 일보다 작거나 크다는 얘가 다 먹고 있으니까 넣어주시면 얼마 돼? 일 곱하기 이, 아, 일 곱하기 일 플러스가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얘가 책임져야 되는데 얘가 뭐야 하면 다항함수니까 함수값이 곧 극한값이 되겠지? 그럼 넣어주면 얘가 삼 곱하기 에프 일이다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같냐? 즉 에프 일이 일이냐? 라고 묻는데 우리는 현재 에프엑스의 식을 모르죠. 현재 에프엑스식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에프 일이 일인지 아닌지를 나는 판단을 할 수가 없다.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에프엑스식을 모르니까 에프 일이 일인지 아닌지를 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니은번은 연속입니까? 라고 해도 거짓. 그럼 불연속입니까? 라고 해도 거짓이 되는 거야. 왜냐면 항상 문제 볼 때 생각했지. 지엑스나 에이치엑스 보면 앞에 연속함수 지엑스 또는 연속함수 에이치엑스 혹은 미분가능 함수 지엑스와 미분가능 함수 에이치엑스라는 단어가 있어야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함수 지엑스가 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연속과 불연속의 상황을 판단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연속이라고 해도 거짓이고 불연속이라고 해도 거짓되는 설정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거야. 이유는 바로 에프엑스식을 모르기 때문이다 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살짝 좀 지워보고요. 이제 마지막 디귿번을 가는데 디귿번에서 뭐라고 하니? 하라고 했더니 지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 나는 감소합니다. 근데 지엑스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면 누구 얘기하는 거야? 라고 한다면 우리가 왼쪽에서 봤다시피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누구 거냐면 에프엑스 거란 말이야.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가 감소할 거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설명해 준 것은 현재 지 마이너스 일은 이다. 마이너스 이다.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하에서 출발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라면 에이치엑스는 최소값을 갖겠습니까? 라고 질문하네요. 바로 최소값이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건데 결국 이 최소값이라는 단어가 보였다는 것은 뭘 해라? 바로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한번 살짝 왼쪽 가볼게요. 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라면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야. 그쵸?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서부터 그래프는 계속해서 감소해줘. 이 뜻이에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지. 그쵸? 그렇지만 이게 일 차 함수인지 삼 차 함수인지 오 차 함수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다만 내려갈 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설정할 때 삼 차 함수를 잡든 일 차 함수를 잡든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뭐야? 현재 이렇게 되는 감소하는 그래프를 하나 만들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에프엑스에다 y절 현재 보면 어, 지 마이너스 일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 그럼 다시 말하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가장 대표적인 example 하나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여기는 마이너스 x고 현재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겠구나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잡아놓고 맞춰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건, 아, 그러면 이 얘기는 에프엑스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설정을 잡아놓고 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치엑스 한번 그려볼까?
그럼 에이치엑스는 x하고 x 플러스 이다. 현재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면, 그리고 x와 여기다가 x 플러스 이를 넣었어. 그러면 마이너스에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이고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합쳐지면 마이너스 오가 돼. 그러면 여기서 살짝 마이너스를 뽑아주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 라고 설명을 하는 거지. 마이너스 삼에서 x는 마이너스 일 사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현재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어떻게 될까? 라고 설명해 봤더니 이때는 x 플러스 이에다가 에프엑스가 오란 얘기야. 그러면 얘를 곱해주는 거니까 x 플러스에 얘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뽑아주고 x 플러스 삼이다 라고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x가 일보다 작거나 클 때는 다시 x, x 플러스 이가 온다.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이 그 그래프를 그려서 최소값이 있는 상황인지만 파악하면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살짝 그림을 그려봤더니 첫 번째 얼마 나왔어요? 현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잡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현재 이 그래프는 뭐야? 아래로 볼록이죠. 그러니까 현재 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 나는 얼마부터? 마이너스 삼부터 체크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 그래프는 현재 이렇게 되는 그래프구나 라고 설명해주고, 또한 대칭함수니까 현재 마이너스 일이 대칭축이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면 마이너스 일이 대칭축이니까 여기 두 칸이면 여기 두 칸, 즉 여기가 현재 일이구나. 그러면서 그래프의 개형은 왼쪽과 오른쪽이 대칭되니까 현재 이거와 똑같은 그림을 여기다가 그려주세요 라고 설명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삼하고 일 나왔으니까 뭐 마이너스 삼이든 아니면 일이든 값을 넣어보자. 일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하면 여기가 바로 삼이 나온다라는 걸 체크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현재 이 그래프를 그립시다. 마이너스 x하고, 아, 마이, 마이너스 x, x 플러스 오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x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면 영하고 여기 마이너스 오가 있으니까 정 가운데 얼마가 되겠어? 중점은 이 점 오. 즉 마이너스 이 점 오. 여기가 아마 꼭점 값이 나올 것 같아. 그리고 현재 얘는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만 그리겠다라는 건 뭔지 모르지만 아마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어? 라고 하는 거야. 일단 이 함수값을 이제 구해보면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삼을 한번 넣어봤어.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얼마 돼? 삼. 그쵸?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삼. 여기는 이. 아, 육이구나. 그러니까 꼴만 본다면 아마 그래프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갈 것 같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보자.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일 곱하기 사가 되겠지. 그러니까 일 곱하기 사라는 건 뭐야? 사가 되겠네. 아, 그러면 그래프가 적어도 여기서 사라는 함수값을 갖겠구나. 이렇게 되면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가 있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아, 여기는 구멍, 여기는 색칠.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그리면 되는데 현재 여기는 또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바로 여기가 대칭축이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위로 볼록이네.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봤다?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여기는 일 곱하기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 라고 설명이 돼요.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너스 일에서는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서는 그래프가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오케이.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이야. 함수가 찍었고, 근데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계속 내려갈 거야. 그쵸? 그럼 내려갈 거란 얘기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을 넣어줬을 때는 얼마가 나올까? 그러면 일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십이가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현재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그래프를 싹 다 그려본 거야. 그러면 전체적인 그래프는 현재 요 값하고, 요 값하고, 요 값하고, 그 다음에 요 값하고, 여기가 나왔지. 참고로 하면 일보다 작거나 크니까 여기는 색칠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치엑스 다 그렸는데 최소가 나오는 상황 여기 아닐까? 최소가 나오는 상황? 근데 여기서 함수값이 구멍이고 이 순간에 함수값은 여기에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최소값이라는 건 함수값을 얘기하는데 제일 작은 값은 바로 요 값 바로 왼쪽에 있는 값인데 이거는 함수값이 아니고 극한값이 된다. 그쵸? 그러면 제일 작게 되는 요소에 그 자리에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결국 이건 뭐다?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이해갔죠? 그래서 디귿번의 내용은 뭐다? 거짓. 이렇게 판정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십사 번 문제는 워낙 학생들이 단순한 연산 문제 위주로 공부하거나 연속된다, 미분 가능하다, 연속함수 에프엑스, 미분 가능함수 에프엑스 이 문제에 대한 소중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학생들에게 던져주는 하나의 경고장이다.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 항상 연속함수 풀 때나 미분 가능 함수 할 때 항상 뭐 했어요? 연속함수 밑, 에프엑스 밑줄 쫙, 미분 가능 함수 에프엑스 밑줄 쫙, 동그라미 치면서 이 부분 정말 중요하다고 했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바로 작년도 수능에 던졌던 거예요. 자, 앞으로도 이러한 소재들 많이 출제될 수 있으니까 학생들 항상 함수 나올 때 앞에 연속함수 또는 미분가능 함수 나왔을 때 반드시 별표하고 주의하자. 그리고 현재 문장에 맞춰서 기역, 니은, 디귿 전에 앞에 있는 문장을 최적화 정리하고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을 순차적으로 따라가면서 상대방이 원하는 게 x값을 주면 연산을 하시고 x값을 안 주면 그때는 그래프를 그려야 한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삼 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